이번에는 엑셀 셀 선택에 대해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엑셀이 이렇게 있으면 먼저 이 행이나 열에 있는 글자를 모두 선택할 때는 컨트롤하고 시프트를 누르시고요. 방향키를 누르시면 이 입력이 돼 있는 이 열에 대해서 모두 선택이 됩니다. 이제 방향키를 만약에 이제 아래로 클릭을 하면 이렇게 밑으로 선택이 되겠죠. 밑에 입력이 돼 있는 데까지. 중간에 이제 이렇게 빈칸이 있다고 하면 빈칸 있는 데까지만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누르거나 뭐 이렇게 하면 다시 또 쭉 선택이 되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이제 각각 선택을 하고 싶다 하시면 클릭을 하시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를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되죠. 각각 선택을 연속적으로 하고 싶으시면. 그리고 일정 부분을 이제 전체 선택하는 게 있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좌측 꼭지점 여기서 마우스를 클릭하시고 Shift를 누르시고 우측에 이제 마우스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그냥 마우스를 클릭하고 마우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쭉 끌고 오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기서 클릭을 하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그러면 그 범위만큼만 이렇게 셀이 선택이 됩니다. 이렇게 셀이 선택이 되죠. 아니면 이제 F8키를 누르고 마우스를 선택하셔도 되죠. 이렇게 여기를 클릭하고 그 F8키를 누르면 이 밑에 이렇게 선택 영역 확장이라는 말이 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마우스를 클릭하면 이렇게 클릭이 되죠. 다시 한번 누르면은 이제 또 이 선택 영역 확장 말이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택 방향에 입력 셀에 끝으로 이동하는 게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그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방향 키를 누르면 지금 여기에서 이쪽으로 바로 이동이 되겠죠. 이렇게 지금 여기까지 셀이 입력이 돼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커서가 이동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밑으로 방향키를 누르면 이렇게 띄어쓰기 빈칸이 있는 그 지점까지 이동이 되게 되어 있죠. 그럼 여기서는 컨트롤 키를 방향키를 아래로 누르면 맨 밑칸으로 이동이 되겠죠. 전체 다 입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엔드도 마찬가지죠. 엔드 키를 누르고 방향키를 누르면 이렇게 엔드 키를 누르고 방향키, 이 엔드 키를 누르면 여기서 이제 끝 모드라고 이렇게 나오죠. 끝 모드에서는 방향키를 누른 방향 쪽에 끝쪽으로 이렇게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입력된 셀 주변에 셀 전체 선택하는 게 있습니다. 그거는 지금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이렇게 어떻게 보면 사각형으로 이렇게 쭉 입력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여기도 이렇게 채워져 있다고 하고요. 입력이 되어 있으면 컨트롤 누르고 Shift를 누르시고 8번을 누르시면 돼요. 8키를. 그러면 이렇게 전체가 선택이 됩니다. 이거 숫자 8키를 누르시면 안 되고요. 별표 있는 그 영문 U 위에 8자를 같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컨트롤 Shift 8번을 누르면 이렇게 전체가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만약 중간에 이렇게 띄어쓰기가 있다고 하면, 빈칸이 있다고 하면 이제 이렇게 선택이 되겠죠. 그래서 빈칸이 있는 경우에는 잘 선택이 안 될 수 있다. 그런 점을 감안하시고요. 빈칸이 없는 지점에서 전체가 선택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옆으로 이동할 때는 탭키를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Shift 탭을 누르면 이제 반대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냥 오른쪽으로 하려면 Shift 탭이고, 그 다음에 현재 셀의 첫 번째 열로 이동하는 거는 홈키를 누르시면 되죠. 홈키. 여기에서 홈키를 누르면 이 맨 첫 번째 셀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컨트롤 누르고 홈키를 누르시면 이렇게 맨 처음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컨트롤 엔드 누르시면 맨 밑에 쪽으로 입력된데 이쪽으로 이동하겠죠. 컨트롤 홈, 컨트롤 엔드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셀 선택하는 단축키들이 있으니까요. 블로그 보시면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해놨으니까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